자, 오늘은 배포 의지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1.1 패치부터 시작해서 1.5 패치 중국 서버에 나오는 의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했고요. 기존의 상점에서 파는 의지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정리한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영상에서는 배포 의지랑 새로 나오는 의지만 다룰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오락지상주의입니다. 1.1 패치 버전의 배포 의지로 나온 친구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 효과가 최종 술식 위력 증가고, 기억자가 단일 최종 술식 시전 후에 자신이 주는 피해 5% 증가, 해당 효과는 최대 3stack까지 중첩이 되기 때문에 15%까지 증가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멜라니아가 쓰는 게 가장 좋죠. 왜냐면은 멜라니아 같은 경우에는 열정을 수급할 수 있는 스킬들이 굉장히 많아서 최종 술식을 빨리빨리 돌려서 3stack까지 굉장히 빠르게 중첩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의지의 효과를 최대치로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외에도 쓸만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콤블룸 단일 술식, 피클즈 단일, 보이저 6, 스파토디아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영웅들이 이 의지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의지 같은 경우에는 범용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1.1 패치 버전을 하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다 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멜라니아 말고도 콤블룸, 피클즈, 보이저 6 같은 경우에는 1.4에 나오고 스파토디아는 1.5에 나오니까 콤블룸, 피클즈, 보이저 이 친구들도 쓸 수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원더랜드 바깥이라는 의지입니다. 이거는 현재 패치 버전이죠. 1.2 배포 의지로 나온 거고, 기본 효과가 HP 증가예요. 그리고 기억자가 디버프류 일반 주문 사용 시 자신의 치료율이 3% 증가하게 되고, 해당 효과는 최대 4stack까지 중첩이 됩니다. 근데 특이하게 기억자 치명타율 7% 증가가 달려 있어요. 이게 힐러들이 쓰는 전용 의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치명타율이 달려있죠. 이게 왜냐면 이번 패치로 새로 나온 투스페어리 같은 경우에는 힐러지만 특이하게 치명타율이 굉장히 중요한 친구입니다. 힐에도 크리티컬 힐이 들어가게 되고, 최종 술식을 사용을 했을 때 크리티컬이 터져야만 디버프가 정화가 되기 때문에 치명타율이 달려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투스페어리의 전용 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힐러들도 있잖아요. 메디슨 같은 경우에도 디버프 걸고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이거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은 호기심쟁이를 쓰거나 필요한 기록을 쓰는 게 훨씬 더 성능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투스페어리 같은 경우에는 공명 세팅으로 치명타 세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HP가 낮습니다. 끔살당할 확률이 올라가게 되는데 이 의지를 끼면은 HP도 같이 올라가고 치명타율도 같이 올라가게 돼서 그냥 투스페어리한테만 껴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다른 힐러들 쓸 의지 없으면은 이거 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Carrot of the Heart라는 1.3 패치 버전의 배포 의지로 나오는 친구고요. 이거는 기본 효과가 치명타율 증가예요. 그리고 턴을 종료할 때 기억자가 이번 턴에 최소 3개의 열정을 획득했을 경우에 다음 최종 술식 위력이 8%에서 16%까지 증가를 하게 되고, 최소 4개의 열정을 획득했다면 12%에서 24%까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 퍼센트의 차이가 굉장히 큰 거는 돌파의 차이예요. 0돌 8%, 1돌 10%, 2돌 12% 이런 식으로 돌파의 차이가 존재를 한다. 그래서 이 퍼센트가 크면 클수록 돌파의 효율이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도철을 어디다가 쓰면 좋을지 판단을 하는 근거가 되겠죠. 이 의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샤먼 전용 의지와 다를 게 없습니다. 왜냐면 멜라니아나 피클즈 같은 경우에도 한 턴에 3개 이상의 열정을 수급할 수가 있어요. 있는데 항상 수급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의지를 끼는 게 더 좋은데, 샤먼 같은 경우에는 최종 술식을 쓰고 난 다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패시브 스택에 따라서 열정을 다시 돌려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 턴에 3개 이상의 열정을 수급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의지의 효과를 거의 최대치로 쓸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샤먼 전용 의지라고 보시면 되고, 샤먼은 아직 출시를 안 했지만 이 의지가 나오면 샤먼도 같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샤먼 뽑고 이 의지 샤먼한테 껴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1.4 패치 버전 배포 의지로 나오는 Silent and Adoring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기본 효과가 피해 보너스예요. 그리고 기억자의 추가 행동 피해 12% 증가, 또 추가 행동 고정 피해가 10%에서 50%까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거는 퍼센트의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돌파 효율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추가 행동 피해만 적용이 되고 추가 행동 고정 피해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추가 행동이 있어야 되는데 그 1순위가 바로 37입니다. 이 친구도 아직 출시를 안 했지만 이 의지가 나오면서 37이 같이 출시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37의 전용 의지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 37 못 뽑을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뭐 릴리아나 센츄리온이나 제시카들 껴도 돼요. 이 친구들 다 추가 행동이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의지를 끼는 게 더 셉니다. 왜냐면 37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스킬에 추가 행동이 달려 있지만 뭐 릴리아, 센츄리온, 제시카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스킬에만 달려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추가 행동을 최대치로 쓸 수 있는 친구는 37이다. 그래서 이 의지를 쓰려면 37을 뽑아야 되고, 37 자체가 돌파율이 굉장히 좋고 이 의지도 돌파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도철이랑 순결의 빛방울 다 존버해서 이거 전부 다 풀도라고 37 풀도라고 그렇게 하면은 37의 성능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추가사항이 있어요. 1.4 패치 버전에는 특이하게 배포 의지가 아니라 상점에서 구매하는 의지가 새로 출시하게 됩니다. 밸런스 플리즈라는 의지인데 최종 술식 위력 증가가 기본 효과고요. 기억자가 공격 시 대상과 영감 상성이 없을 경우에, 쉽게 말해서 속성상의 상성이 없을 경우에는 데미지가 6%에서 12%까지 증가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기억자의 영감이 영혼 또는 지능인 경우에 이 효과는 12%에서 24% 증가, 즉 2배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영감이 영혼 또는 지능의 친구들이 써야 되는데, 그래서 1순위가 나이트랑 6이에요. 나이트의 영감, 영혼이고요. 6의 영감, 지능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6이라는 친구가 1.4 패치 버전 후반부에 신캐 픽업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개발자가 의도한 거는 사실 이 6한테 껴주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나이트가 이 의지를 끼면은 단점이 사라집니다. 나이트의 단점이 뭐였죠? 속성 상성을 타지 않아서 초중반에 굉장히 좋다. 근데 후반으로 갈수록 속성 상성을 활용할 수가 없으니까 힘이 빠진다였는데, 그 속성 상성을 활용할 수 없다는 걸 장점으로 만들어주는 의지예요. 그래서 나이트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이 의지 굉장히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배포가 아니라 상점에서 구매하는 의지이기 때문에 1.4 패치 버전 나오기 전에 다른 의지들 사지 마시고 재화 존버하셨다가 이 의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제일 최신 버전이죠. 1.5 패치 버전 배포 의지로 나오게 되는 롱 나이트 토크라는 의지인데, 마법 위력 증가가 기본 효과이고요. 기억자가 상태 이상 버프를 2개 이상 보유한 경우에 공격 시 데미지가 8% 증가하며, 기억자가 버프 주문을 사용할 경우 자신의 공격력이 2%에서 2.5%까지 증가하며 효과는 최대 1회에서 5회까지 중첩이 가능합니다. 이게 돌파를 안 하면 1회까지밖에 중첩이 안 되는데 풀토를 하면은 5회까지 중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꽤 돌파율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스파토디아 전용 의지입니다. 스파토디아가 1.5 패치에 신캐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친구가 버프 스킬을 쓰면은 예열, 진기, 준비, 가열점 이 세 개를 다 획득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기억자가 버프 주문을 사용할 경우는 공격력 증가하죠. 그리고 상태 이상 버프를 2개 이상 보유한 경우 또 데미지가 증가하죠. 이 두 가지의 효과를 하나의 스킬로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캐릭터는 스파토디아가 유일하다. 그래서 사실 스파토디아 넣었어 라고 나오는 의지이기 때문에 스파토디아 밖에 쓸 수 없는 의지입니다. 그래서 배포 의지를 쫙 살펴보면은 전부 다 그 패치 버전의 신캐에게 맞춤형으로 의지가 나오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 쓰기가 굉장히 힘들다. 근데 1.1 패치 버전에 나오는 오락지상주의 같은 경우에는 범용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도 쓸 수가 있고, 1.2, 1.3, 1.4, 1.4 그리고 1.5 이렇게 나오는 배포 의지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신캐 맞춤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다음 패치 때 이제 좋은 거 나올 것 같은데 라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할 건 딱 하나, 바로 1.4 패치 버전에 새롭게 나오는 상점에서 파는 의지인 이 밸런스 플리즈 나이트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요것만 존버하시면 되고요. 다른 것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지 같은 거 고민할 때 어차피 다 신캐로 맞춤형으로 나오니까 상점에서 의지 사는 거 최대한 범용성 좋은 걸로 사면 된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